이제 앞에 2, 3열 앞쪽은 단차가 조금 더 낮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두꺼운 매트를 사용을 해주고, 이제 sinking 부분은 이렇게 조금 더 얇은 매트를 사용을 해서 평탄화를 시켜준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토마루더벤의 벤입니다. 자, 오늘 22년형 KA4 7인승 차량 출고 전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최근에 영상에서 자주 보여드렸던 7인승 차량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KA4 7인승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이 작업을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인 차박에 아주 필요한 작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로만 말씀드렸던 7인승 전용 차박 매트를 함께 깔아서 보여드릴 겁니다. 일단 작업을 하신 뒤에도 보시면 이 sinking과 3열 사이에는 이 sinking 시트가 살짝 올라와 있어서 살짝 요 정도 길이의 이제 단차가 존재를 하게 돼서 평탄화를 하는데 이제 살짝 이제 걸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은 저희가 함께 넣어드린 이 합판을 함께 사용을 하시면 훨씬 더 평탄화를 하시는데 수월하게 매트와 함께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작업을 하시게 되면, 자, 지금 제가 미리 세팅을 해 놓았는데, 보통 2열 순정 상태에서는 이제 레일이 여기까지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만큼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단차가 있는 부분을 평탄화를 해서 레일을 추가로 연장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서, 이렇게 보시면 시트가 1열 콘솔 바로 옆까지 1열 시트를 앞으로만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1열 시트에 바로 딱 붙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 순정 상태보다 대략 한 15cm 정도의 공간을 앞으로 더 밀어서 이렇게 뒷공간을 차박 공간으로 만드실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뒤에서 딱 보았을 때에도 확실히 공간이 넓고, 저렇게 시트를 앞으로 밀어 놓으면은 대략 한 190cm가 넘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3, 4명이 들어가서 앉아 있기에도 상당히 편안하고 두 분이서 차박을 하실 때에도 전혀 무리가 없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거기에 이제 모노륨 이렇게 장판을 작업을 해서 따로 매트가 없이도 앉아 계실 때 불편함이 없고, 아무래도 레일이 있다 보니까 주무실 때에는 이렇게 차박 매트를 함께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차박 매트를 바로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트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차량에 싣고 다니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고, 이제 엠보싱 장판과 같은 재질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싣고 다닐 때에도 뭐 외관상으로도 나쁘지가 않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매트를 이렇게 꺼내 주시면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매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안에다가 모양에 맞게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할 점은 매트가 2열, 3열의 단차가 다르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두께가 다릅니다. 이제 앞에 2, 3열 앞쪽은 단차가 조금 더 낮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두꺼운 매트를 사용을 해주고, 이제 sinking 부분은 이렇게 조금 더 얇은 매트를 사용을 해서 평탄화를 시켜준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단차 해결이 안 돼서 살짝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제 이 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이라서 제가 한번 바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매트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내부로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sinking 부분에 덮개 아래쪽에 합판을 깔아 주시고 덮어주시면 아까 2열 쪽은 조금 더 두꺼운 매트가 들어가서 딱 단차를 해결을 해서 평탄화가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7인승 차량의 단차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고 평탄화 190cm가 넘는 공간을 만들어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았을 때도 같은 장판 재질이라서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편안한 차박을 즐길 수 있는 차량으로 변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매트를 넣어뒀던 가방만 1열 쪽에 따로 보관을 해주시고, 사실 2열 이쪽 공간에도 이제 공간이 남기 때문에 시트 위에 짐들을 보관해 주시면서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7인승 차량의 매트까지 함께 사용을 해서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채널 오시면 다양한 차량 정보들 그리고 새로운 출고 차량들 영상 계속 올라갈 예정이니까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